안녕하세요. 목요일입니다. 지난 며칠간 시장은 마치 거대한 우주선처럼 빠르게 움직이며 방위산업과 에너지가 주목받았지만 오늘은 전혀 다른 소식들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어제 시장을 살펴보니 이차전지 경쟁 구도가 크게 요동쳤습니다. 유럽 최대 배터리 기업으로 꼽히던 노스볼트가 파산보호를 신청하면서 국내 기업들이 세계 배터리 시장에서 다시 한번 주도권을 잡을 기회가 열렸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여기에 지티씨 이천이십오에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 등 메모리 삼 사가 공개할 최신 AI 메모리 제품들이 투심을 자극하며 반도체 D램 가격 상승 소식까지 더해져 수익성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커졌습니다. 특히 메모리 시장의 회복세가 예상 외로 빠르게 전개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어 아, 기술주 전반의 분위기가 한층 더 밝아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동시에 각국 정부가 자율주행 관련 규제를 속속 정비하면서 센서와 소프트웨어 분야도 다시 한번 부각될 전망입니다. 이전에 유럽 국방 강화나 알래스카 가스관 프로젝트가 시장에 준 파급력이 컸던 것처럼 이번 이슈들도 단기 변동성을 키울 수 있으니 신중한 접근이 필수입니다. 아, 투자자 여러분께서는 관련 종목들의 성장성과 재무 건전성을 꼼꼼히 살피고 이 거대한 투자 우주선에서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다룰 주요 뉴스를 차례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유럽 최대 배터리 기업인 노스볼트가 파산 보호 신청을 하면서 유럽이 아시아 기업을 견제하려던 전략에 차질이 생겼습니다. 대규모 자금 조달 실패로 경영난이 심화된 사례인데 이는 이차전지 시장에서 막대한 투자와 기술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보여줍니다. 국내 이차전지 업체들은 유럽 시장에서 경쟁자가 사라져 세계의 배터리 주도권을 강화할 기회가 열릴 것으로 기대합니다. 다만 글로벌 자금 유치 경쟁이 더욱 거세지고 기술 개발 압박이 심해질 수 있어 방심은 금물입니다. 관련 종목으로는 백광산업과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백광산업은 이차전지와 반도체 소재 사업으로 영역을 확대하고 있지만 부채 부담이 크고 실적 변동폭이 커서 재무 건전성 개선이 지속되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은 전고체 배터리에 활용될 황화리튬 소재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협력 확대 기대감으로 높은 관심을 받고 있으나 value가 높은 편이고 경쟁 심화에 따른 생산 능력 확충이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이들 기업이 글로벌 시장에서 자금과 기술 측면에서 얼마나 빠르게 경쟁 우위를 확보하는지 주목해야 하며 핵심 소재의 실제 양산 성과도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엔비디아가 주최하는 세계적인 AI 컨퍼런스인 GTC 이천이십오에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국내 메모리 삼 사가 차세대 AI 메모리를 선보일 계획입니다. 인공지능 기술이 고도화되면서 연산 속도를 뒷받침해줄 고성능 메모리 수요가 크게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현지에서는 신규 제품 협력과 공급 문제가 화두가 될 전망이고, 이에 따라 국내 반도체 업체들의 글로벌 위상도 한층 부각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와 관련된 종목으로는 파미셀과 파이버프로가 거론됩니다. 파미셀은 AI 소재 사업과 줄기세포 치료제 상업화 기대가 결합되면서 단기 상승 모멘텀이 매우 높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향후 실적 개선은 물론 시장의 지속적인 관심을 이끌 수 있어 당분간 주가 흐름이 활발해질 수 있습니다. 파이버프로는 방산 분야에서 독점적인 광섬유 센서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수주가 증가하는 흐름이 확인되고 있어 실적 개선이 가시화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중장기적으로 방산 외에도 다양한 산업 분야로 사업을 확장할 여지가 크다는 점이 투자 매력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AI 메모리 수요 확대가 아, 실제 매출에 어느 정도 기여할지와 글로벌 기업 간 경쟁 구도에서 국내 기업이 얻을 수 있는 이점을 점검해야 합니다. 또한 컨퍼런스 이후 발표되는 협력 내용이나 신규 수주 소식이 주가에 즉각 반영될 가능성이 있으므로 꾸준한 뉴스 모니터링이 필요합니다. 최근 디디알 파이브 가격이 반등하고 낸드 가격 인상까지 예고되면서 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회복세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피씨와 스마트폰 수요가 점차 살아나는 가운데 AI 서버용 D램 수요가 꾸준히 늘어나 하반기부터 본격적인 실적 개선을 기대하는 시각이 많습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국내 기업들의 디디알 파이브 매출 비중 확대가 긍정적인 시그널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한미반도체와 와이씨켐이 관심 대상입니다. 한미반도체는 에이치비엠 장비 시장을 선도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대한 수주 증가로 안정적인 실적 향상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일부 특허 분쟁 이슈와 비교적 높은 value가 부담이 될 수 있어 투자자들은 리스크 관리가 필요합니다. 와이씨켐은 티에스브이 공정 국산화에 성공해 AI 반도체 시장에서 단기 상승 모멘텀이 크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아, 아직 적자가 이어지고 있지만 에이치비엠 수요 증가에 힘입어 매출 확대가 가능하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아, 기술적 분석 측면에서는 D램 가격 상승에 따른 기대감이 이미 주가에 선반영될 가능성이 있어 추가 매수 시점은 거래량 추이를 함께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결국 투자자들은 메모리 사이클의 회복세가 얼마나 지속될지, 그리고 해당 기업들의 실적 개선 속도가 실제로 목표치에 부합하는지 꼼꼼히 체크해야 합니다.
미국과 유럽을 비롯해 세계 각지에서 자율주행 관련 법과 제도를 정비하며 상용화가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독일은 이미 고도화된 자율주행을 일부 허용하고 있고 중국과 영국도 인프라 구축에 적극적입니다. 이처럼 각국이 경쟁적으로 자율주행 생태계를 만들어가면서 센서와 소프트웨어, 부품 시장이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국내외에서 정책적 수혜가 예상되는 만큼 관련 기업들에는 새로운 기회가 열릴 전망입니다. 슈어소프트테크는 소프트웨어 검증 플랫폼 분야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가지고 자율주행과 의료기기 분야로 영역을 넓히고 있습니다. 다만 이익률 하락과 재무 변동성 이슈가 있어 합병 이후 매출이 어느 정도로 확대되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은 자율주행 레이더 기술 개발에 주력하면서 글로벌 수요 증가에 따른 단기적 상승 가능성이 언급됩니다. 아직 적자를 이어가고 있고 높은 value라는 부담이 있어 투자는 중장기적으로 기술 경쟁력과 해외 수주 확대 상황을 함께 평가해야 합니다. 자율주행 분야는 세계 각국의 정책과 기술, 표준 확립 시기에 따라 시장 확장 속도가 달라지므로 투자자들은 제도 변화와 경쟁 구도를 주시하면서 매수 타이밍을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제 시장은 깜짝 놀랄 이차전지 기업 파산 이슈부터 AI 메모리 각축전과 자율주행 기술 발전 소식까지 긴장과 기대가 뒤섞인 하루였습니다. 경쟁자가 탈락하면 남은 기업이 반사이익을 얻을 수도 있지만 그만큼 시장 전체의 긴장도는 더 높아진다는 점이 아이러니지요. 과연 이차전지와 반도체 그리고 자율주행이란 거대한 파도를 서핑으로 즐길 수 있을지 가슴이 두근거립니다. 하지만 뉴스 한 줄에 얼얼하게 반응하기보다 아, 기업이 실제로 매출을 일으키고 있는지, 재무 기반이 튼튼한지 꼼꼼히 살펴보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투자자의 자세입니다. 워렌 버핏은 시장을 단기간에는 인기 투표지만 장기적으로는 저울이라고 비유한 적이 있는데 대중의 이목과 실적의 무게를 동시에 재봐야 한다는 말과 일맥상통합니다. 시장이 빠르게 변해도 내 포트폴리오의 중심을 잡고 있다는 확신이 있다면 단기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고 묵묵히 수익의 가능성을 키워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언제나 변동성 너머의 기회를 놓치지 않는 현명한 투자 되시길 바라며 오늘 하루 멋지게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